안돼. 가슴과 쿵쿵쿵 너는 좀 했어
이 개새끼야! 아, 하지 마.
했어.
나 화장할 때 동안 언니랑 이야기하고 계세요. 언니랑 이야기하고 계세요. 아야, 아, 왜 치우는데? 빨리 가리라. 아, 빨리 가리라고. 빨리 가려라.
아니 여태 화장도 안 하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
이때 동안 뭐 하고 있었냐면요. 돌아가면서 아빠 괴롭혔다가 엄마 괴롭혔다가 저 괴롭혔다가 하고 있었어요.
아, 빨리 따라온다. 따라오라고. 아우, 간지러워. 겨드랑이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화장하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메이크업 방송하자. 이왕 생얼인 김에 이왕 생얼인 김에 암소들한테 화장품이나 알려주. 밥 먹고 있으니까 자꾸 보여주지 마세요. 올라오니까.
아갈해라. 네 얼굴 받겠지. 내 얼굴이 아니라. 요렇게 발라줍니다. 야!
아, 개무웅 게이.
아, 빨리 가려라. 아야!
너 정말 이
아야! 아, 빨리 가리라고. 어떤 느낌이냐면.
금지야 위산 올라온다고 으 빨리 가려줘.
아, 아, 가리라고.
어차피 여기 너 생얼 다 알고 있어. 그냥 메이크업 방송이면서 암소들에게.
퍼프에서. 아, 야, 빨리 가리라고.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주도록 할 거예요. 일단 파-, 피부에 바른 거는 여기 액트 화이트.
점점 사람이 되어가고 있죠. 점점 여러분이 알고 계시던 양팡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
오늘은 마스카라는 안 합니다.
인류진화 과정 방송인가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턱을 쳐줍니다. 눈머리도 깎아줍니다. 눈썹도 깎아주고요. 그치가?
아, 화장하기 너무 귀찮다. 인정?
아니.
아침 일어나면 화장하고 지우고 다시 자고 무한 반복인 것 같다. 인정?
아니.
아니야, 화장 안 하니까 모르겠지. 인정?
아니.
아, 타이마 고데기 해볼까?
그랜 이제 끝난 니고데기 하자.
사람들이 고데기 하기를 고대하고 있으니까 고데기 한번 해라.
아이씨.
그럼 고데기 한번 고대해볼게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하지 마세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아, 그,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식빵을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말도 할 말 알.
아. 나한테 어렸을 때 고데기 진짜 많이 했었는데 크면서 되게 약간 일단 시작해볼게.
내가 해줄까?
특히나 아니 언니가 못하잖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한번 싹 훑-, 훑어주고 이걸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런 컬이 완성이 돼요.
진짜 못하죠?
근데 이, 그래서
저게 컬이라고 할 수 있나요?
차라리 금지가 해.
할 줄 아나?
내가 해볼게.
아, 내 머리 태울 것 같은데. 아, 머리 엄청 태울 것 같은데. 아! 미친나! 아프다.
와, 이게 머리가 옥수수 수염 같다.
그 머리다.
아, 이거 진짜 옥수수 수염 같다.
너무 많이 잡지 말고 천천히 내려.
잠시만요. 이거는 살짝 간 본 거고요.
또 오백 개 고맙습니다.
고데기를 하는데 변.
아, 미쳤나? 이거 뭔데?
이거 옛날에 유행하는 집게펌 같은 거.
아, 미쳤나, 진짜로. 나, 나라, 나라. 미안한데, 어디 있다, 얘가. 그만해. 잡아볼까요? 잡아요. 이렇게 돌려서, 돌리고, 돌리고, 완전, 아씨. 돌려서, 이거를 이렇게, 아, 다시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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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